네. 오케이. 자, 다리 한쪽 네. 오케이. 자, 그대로 뒤로 누워서 무릎. 네. 그대로 끊어서 마무리. 고기 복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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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있는 지방층 찢어버려야 돼. 오케이, come on. 자, 우리 요쪽에 라인에 앉아가지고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축구 좀 풀면서. 오늘 많이 힘드셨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자, 이왕 하는 거 끝까지 마무리 합시다. 자, 마무리하고 여기 앉으셔가지고. 자, 일로 당겨오세요. 원장님, 원장님. 문석 씨, 원재 씨, 일로 당겨오셔야 돼요. 당겨오시고, 물 드시고, 물 드시고. 자, 오늘은 우리가 패스가 뭔지에 대해서 개념 자체를 바꿔 나갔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팀 한테만 연결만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죠? 이거는 또 완전 안 되죠. 패스는 우리 팀한테 패스를 주고 그 볼 받은 사람이 그 다음 행동을 하기 쉽게끔, 그 다음 행동이 완성도가 높아지게끔 주는 게 패스입니다. 그것도 우리 팀한테. 지금 우리는 그냥 보이면 좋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수업을 설명을 잘 못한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놓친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오늘 용지를 제가 <laughs> 또 못해가지고 머릿속에 아무리 해도 솔직히 너무 용량이 많으면 제 메모, 메모리가 좀 많이 안 돼가지고 이 적은 거를 또 까먹고 회사에 놔두고 하는 게 좀 죄송스럽고. 자, 자, 아무튼 경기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수업을 방금 전에 그 수업을 어느 발에 줘야 되고, 이 사람이 내가 패스를 줬을 때 그 다음 그 다음 행동을 이행할 때까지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게끔 패스를 줘야 되는데 별 생각 없어. 하다가 하다가 이왕 하는 거 멋있는 거 아니죠. 멋있는 거. 멋있는 거. 여러분들, 제가 진짜 있죠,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런 거 하나도 안 멋있습니다. 어, 멋진 호날두처럼 우회전 때려갖고 개코발이 꼽아. 여러분들 있죠, 하나도 안 멋있어요. 진짜 냉정하게 말씀, 여러분들 위해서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기교를 부려도 있죠, 안 멋있어요. 멋있는 게 아니고 무슨 느낌이냐면은, 와, 그 레벨이 한 단계 올랐구나. 아, 이제 좀 잘하는 거 요래 느껴지지. 와, 씨, 와. 티비에서 보는, 이피엘에서 보는 사람들처럼 와, 존나 멋있어요. 막 녹화하고. 아닙니다. 전혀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고 막 이런 거 할 시간에 내가 패스를 하나 더 신경 써서 우리 편한테 잘 전달돼서 이 사람이 그 다음 행동까지 잘할 수 있는 패스를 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진짜 정성스럽게, 진짜 여러분들 이거 내 새끼라면은 이래 차겠습니까? 내 새끼인데 정말 정성스럽게 하고 이래주고 오른발에 딱 떨어주게 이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비교 있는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저랑 수업할 때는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진짜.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으셔서 하는 거일 수도 있고 본인이 욕심나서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팀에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막 엄청난 기본기를 가지고 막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딱 수업에서 배웠던 거죠. 그것만 써먹기를 저는 바라요. 그래서 솔직히 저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가르치고 있고 저 자는 시간 없습니다. 하루에 만 네 시간 이래 자는데 솔직히 온종일 있죠. 온종일 솔직히 저는 성인반 생각하면 안 합니다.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이거는 진짜로. 진짜로. 또 주말 되면은 애기들 제 프로그램을 해야 되니까 또 주말 되면 그 생각하고 평일에는 내내 회사에서도 아, 어떤 걸 가르쳐 우리 회원들한테 더 잘 바꿔서 내가 가르쳐 준 것만 쓸 건지 이런 생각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거 막 보여주고 이러는 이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진짜 냉정하게 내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기분 나빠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패스, 이 패스에 대한 개념을 오늘부터라도 아예 바꾸셔야 돼요. 아, 얘가 그 다음 행동 뭐 할 거구나. 텔레파시가 돼야 돼요. 여러분들 그 정도 구력은 되지 않습니까? 보통 다 오 년, 오 년, 십 년씩 다 축구하셨을 겁니다. 그죠? 그 정도 안 되신 분들은 죄송하고 그 정도 되고.
자, 그리고 우리가 그 인원이 들쑥날쑥합니다. 계속 이 인원이 유지가 될 거면 우리가 자체 게임을 할 거고, 유지가 안 되면은 진짜 내 말에 마지막 주에 좀 바쁘다 하시는 분 없으면은 우리가 자체 게임을 할 건데, 마지막 주에 바쁘신 분들이 많이 발생이 되면 다른 팀 한번 초대해가지고 그렇게 게임을 한번 돌릴까 싶어요. 제가 나, 어, 내일이나 보고 단톡방에 올릴 테니까 의견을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오늘 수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질문, 질문. 와, 오늘 제일 많은 플레이.
마음말 한 오까지 잘 안 쉬어지고 온몸이 아프고 근데 이게 회복하는 그런
숨이 잘 안 쉬. 회복은 여러분들 지금 제가 회복 이야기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최고 좋은 건 아이스입니다. 아이스. 근육이 지금 무리를 많이 했어요. 차가운 거 딱 갖다 대면 근육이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해요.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지금 맞추고 바로 목욕탕 바로 냉탕 가고 들어가고, 진짜 냉탕 가서 계속 수영하시고, 그게 최고 좋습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면 절대 안 돼. 혹시나 오늘같이 더운 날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근육에 더 무리를 해요. 빨리 차가운 물 가져가서 샤워하고, 너무 춥다 싶으면 좀 조금 좀 이따 다시 샤워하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시고 뭐 먹지 말고, 예? 그 누워있지 말고. 저요. 제가 화요일 날에 일 점 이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수업하고 일 점 이 킬로그램 빠지고 제가 지금 제법 한 칠십오 킬로그램 나와요. 많이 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질문. 예, 질문.
아까 오버래핑 한다는 그 다음에 그때 보고
예. 오버래핑에서 볼을 받았을 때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방금 전에 오버래핑 돌았죠. 돌았는데 내가 안 해줬죠. 안으로 다 오셔야 돼요. 내가 그 윙, 윙, 윙 자리 가시면 돼요.
아니 반대
볼 줬을 때는 이제 준 사람은 백하고 그 사람은 크로스 가야 되겠죠. 크로스가 안 갔으면은 접어서 내한테 줬겠죠. 그죠? 그럼 내가 뒤에 있으니까 그대로 얼리 크로스, 리턴 크로스 가시면 돼요.
조밀조밀해가지고 걸려, 잘 걸릴까 봐.
이게 크로스를 하는 거예요. 인원이 많을 때는 저희 크로스 배치 인원 많을 때는 깔아서 가야 됩니까? 뛰어서 가야 됩니까? 네. 뛰어서 가요. 인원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깔아서 가요. 이게 다 수업했던 거예요. 못 배우신 분들은 뭐 앞에 안 계셨어요. 그렇습니다. 좀 없습니까? 다치신 분 없으시죠? 오늘 진짜 많이 뛰었습니다. 집에 가서 회복 잘 하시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많이 뛰었습니다. 우영 씨 괜찮?
아,
그리고 내 찬이 기억나는 건 모르겠다.
아유, 네, 일에 네네네.
아,
기억이 잘 안 나시고 간간히 제가.
욕심이.
아, 보다 좀. 무리를 많이 해. 많이 뜯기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인사했습니다. 인사했습니다. 다음 계십니다.
근데 정하면
여전히 이쁘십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옛날에 봤어요. 십몇 년 전인데.
어, 명호 씨 오늘 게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니 진짜 그게 오해가 있다 이거.
어, 씨. 아우, 씨, 진짜 중요한
아니요, 저
아, 예, 일부러 안 소리입니다. 일부러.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예. 예. 그럼 요래 나간대.
그래갖고 뭐 당황해가지고.
아, 이상해. 아, 이거를 일부러, 아, 일부러
에이 의도했다 해도 된다. 의도된 게 아니고.
현민 씨 혹시 이거 담아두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런 스타일 네, 말이 나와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안 담아 안 담아두니까 제가 말씀을 드려요.
아, 그렇죠. 열정이 너무 좋으시가지고. 문석 씨도 보세요.
제가 지금 생각이
더 복잡한 생각 게임도 쉽게 쉽게 그리고 수업할 때도 혹시나 우리 고생 많이 해봤어요. 처음에 들어가면 왜 그만큼 그러니까 더 빨리 뛰고 싶은 이 하우스 열정 때문에.
나타나기로 전화해갖고.
아, 맞아, 맞아. 다 그렇더라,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고생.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영 씨.
예.
보세요.
예.
이게 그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예, 보니까 저 사실 스타일이 더 더 맞아, 맞아. 예. 저번에는 네,
하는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좀 차는 것도 들락날락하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다 성격인데 먹는 것도 이 예.
네. 먹는 거를 식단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식단 조절 잘 하시고, 그리고 꾸준하게.
이건 진짜 우리들만 아는 교육으로 볼 수 있으니까.